열왕기하를 묵상하면서 지난 시간에는 아합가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예후라는 왕을 기름 부어 세우시고 아합가의 죄에 대해서 징계하라는 사명을 주셨고, 예후는 왕이 되어서 그 사명을 잘 순종하여 예후의 이후 사 대 왕을 지낼 것이라는 약속을 받는 내용을 지난 시간에 살펴봤습니다. 오늘 십사 장에는 유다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의 전쟁 이야기와 아마샤의 왕권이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에게 넘어간 내용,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이 세가 솔로몬 때의 영토를 확장한 기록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소명이가 지금 읽어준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내용에서 아마샤가 왕으로 세워지는 부분을 봅니다. 지난주에 제가 예고해드렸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사실은 그 등불은 곧 꺼질 것 같습니다. 그 등불은 우리가 봐서는 인위적으로는 도저히 지켜나갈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등불이 뭔지 아시겠죠? 열왕기하 팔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가서 보죠. 그 등불이 뭔지 지난주에 못 들으신 분을 위해서라도, 그리고 들으셨지만 또 잊어버리신 분을 위해서라도 한 번 더 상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열왕기하 팔 장 십팔 절 십구 절, 제가 십팔 절 읽겠습니다. 십구 절 읽어주십시오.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아멘. 남쪽 유다의 왕이 북쪽 이스라엘 왕의 길을 갔습니다. 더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 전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않을 뿐더러 하나님을 향하여 배역하는, 예, 배반의 말을 하는, 욕을 하는, 예, 그런 사람의 길을 따라가고 있다라고 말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하셔야 되겠지만, 그러나 심판하시지 않은 것은 십구 절 읽어주신 대로 하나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등불을 끄지 않으시겠다고, 이 언약의 등불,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하신 그 약속의 등불을 끄지 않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꺼져갈 것 같은 등불을 끄지 않으셨습니다.
아합과 십팔 절에서 읽어드린 대로 아합 집의 길을 갔고 아합의 집과 같이 했고 그랬, 그랬던 아합의 딸과 결혼했고 아합의 딸의 자녀된 사람들, 아합 집을 심판할 때 그들도 다 죽이셨습니다. 그들도 다 죽였어요. 그래서 다 심판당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남쪽 이스라엘, 남쪽 유다 나라에, 남쪽 유다 나라의 왕이 북쪽의 아합의 집에 조문을 갔다가, 사실은 문병 간 거죠. 문병을 갔다가 같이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남쪽 유다의 왕의 형제들이 북쪽 이스라엘에 갔다가 다 죽습니다. 남은 왕족들을 아합의 딸이, 아합의 딸이 남쪽 유다에 결혼해 왔거든요. 남은 왕족 중에 아들들을, 남자들을 다 죽이는 겁니다. 그렇게 다 죽일 때 갓난아기 하나를 숨겼죠. 유모가 갓난아기 하나를 숨겼습니다. 우리는 그 아합의 딸이 남쪽 유다의 왕족 중에 아들을 다 죽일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등불이 꺼지는 줄 알았습니다. 아, 이렇게 다 꺼져가는구나 라고 생각했었지만, 그러나 놀랍게도 유모라, 유모, 아기를 키워주는 유모 한 사람이 갓난아기 하나를 숨깁니다. 이 갓난아기가 그 등불을 이어가는 주자가 되죠. 요아스 왕이었습니다. 요아스 왕은 자기를 길러준 사람이 누군가 하면 그 유모가 제사장 여호야다 앞에서 길렀거든요. 그래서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양육한 셈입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키워서 육 년 동안 숨겨 키워서 일곱 살 때, 일곱 살이 되었을 때 그를 왕으로 세우죠. 그리고 제사장 여호야다가 수-, 살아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제사장의 가르침을 따라서 잘 섬겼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고, 여호야다가 죽은 이후 놀랍게도 요아스 임금은 제사장의 말보다 자기 방백들의 말을 더 들었다라고 역대하 이십삼 장에서 말씀을 합니다. 자기 주변의 장군들과 자기 주변의 참모들의 말에 더 귀를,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상을 숭배하게 되겠죠. 우상을 숭배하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니까 여호야다 제사장의 아들이 스가랴예요. 스가랴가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라고 이야기하죠. 이런 내용들을 예, 역대하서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는 방백들을 따라서 스가랴가 외치는 심판의 선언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호야다의 아들이었던 스가랴를 돌로 쳐서 죽입니다.
이렇게 정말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은 그런 왕이 자기를 길러준 제사장이 죽은 뒤에 하나님을 떠나가는데, 그가 하나님을 떠나가서 점점 점점 잘못 가니까 놀랍게도 이 요아스를 그의 부하들이 암살을 합니다. 그 암살한 이유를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는가 하면 여호야다의 아들의 피를 갚으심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아주 재미난 사건이 하나 있는데 여기서 한번 보실까요? 음, 요아스가 남쪽에 요아스가 죽고 요아스가 어디에 장사되는가 하면 십이 장 십구 절, 십이 장 십구 절부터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를 쳐서 죽인 신복은 요아스를 죽인 부하는 시므앗의 아들 요사갈과 소멜의 아들 여호사밧드였더라. 그는 다윗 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 죽음의 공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죽음의 공식이 있는데 이 남쪽 유다 왕의 죽음의 공식에는 왕이 죽으면 다윗성에 있는 다윗의 묘실에 장사되고 이렇게 기록돼야 됩니다. 지금 여기 십이 장 이십일 절에 그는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다윗의 묘실에 들어갔단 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여호야다가 죽었는데 열왕, 아, 역대하서에서 말씀하기를 여호야다가 다윗의 묘실에 장사되었더라. 여호야다가 다윗의 묘실에 장사됩니다. 하나님은 세상에서의 통치는 요아스가 했을지라도 사실 하나님은 여호야다를 왕으로 인정하시고 계신 거예요. 자, 이렇게 요아스가 죽어서 암살돼서 죽었습니다. 남쪽, 아, 북쪽 이스라엘의 경우, 북쪽 이스라엘의 경우 아합의 가문을 죽이고, 아합의 가문을 죽이고, 그리고 왕이 된, 아, 그리고 아합의 가문을 죽이고 아합 가문을 심판한 예후는, 예후는 아합을, 아합 가문을 이어서 오므리 왕조에 이어서 예후 왕조라는 왕조의 첫 왕이 됩니다. 왕을 죽인 사람은 왕을 죽일 때 목적이 있어요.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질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목적은 왕이 되고 싶은 거죠. 왕이 죽이는 모든 사람들의 목적은 왕이 되는 겁니다. 아니면 왕을 죽이는 그런 위험한 일을 누가 하겠습니까? 자기가 왕이 돼야 나중에 보복을 안 받죠. 그런데 남쪽 유다 나라의 특징은 왕을 죽인 사람이 왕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요아스가 암살을 당했으면 요아스를 암살한 지금 십이 장 이십일 절에 제가 읽어드린 이 사람들이 왕이 돼야 되겠죠. 시므앗의 아들 요사갈이나 소멜의 아들 여호사밧드, 이 사람들이 왕이 돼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왕이 되지 아니하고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게 암살을 당하, 왕을 암살해서 왕, 왕대가 끊어질 것 같은 위기에도 대가 끊기지 않게 하시고 그 다음에 또 다윗 후손인 그 왕의 아들이 왕이 되게 하세요. 이게 굉장히 놀라운 일인 거죠. 북쪽은 계속 왕을 죽인 자가 왕이 되거든요. 칠 일만 왕을 하더라도 시므리 같은 경우는 칠 일, 칠 일밖에 왕을 못했는데 칠 일밖에 못한, 못하더라도 자기가 왕이 돼요. 그런데 남쪽 유다에서는 왕을 죽인 자가 왕이 되지 않고 왕이 죽으면 왕을 암살하고도 그 아들이 또 왕위를 이어받아요. 굉장히 독특한 거죠. 이게 전 이 말씀을 보면서 이번 한 주간 사실 계속 왕이 죽고 또 다른 왕이 살고 다른 왕이 올라오고 또 그 왕이 죽고 새 왕이 올라오고 이러는 과정을 쭉 묵상하면서 사람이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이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이 그렇게 꽉 와서 박히는 거예요. 제 친구가 저보고 자기가 뭘 좀 하겠으니 물건을 좀 갖다 달라고, 물건을 좀 구해달라고 그래서 물건을 구해서 가지고 갔는데 그날 중환자실, 위독한 중환, 저, 응급실 중환, 응급 중환자실.